네, 여러분. 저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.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 네, 마지막 곡 심쿵해 들려드릴 건데요. 네, 함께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네, 계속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매니저 잠시만요.
아, 설현 씨가 지금 감기 몸살로 좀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데 어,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아, 네. 네. 네, 네.
네, 저희 계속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